혜지와 비킴님의 Hate Love Beat. TMI 감독이 혜지. 작곡가님이 오, 이분이셨구나. 키딩 작곡가님. 비킴님은 싫다고 한 뉴 비킴임. <laughs> VR은 저장도 안 했대. 스타 생컨 시즌에 혜지 러브 비킴이 유행했었다. 들어볼까?
네가 원한다고 확신
잠시만. 들어보자.
확신해. 네가 원한다고 확신해. 해보고 나서 말해. 침울한 표정은 노잼. Know what you gonna do.
너무 좋은데?
Yeah.
처음부터 너무 좋은데?
게 세상에 더 많아. 뜻대로 되다가도 아파져서 아파. Don't tell me about why not.
아! 혜지 love 비킴 헤럽비.
이래서 안 돼,
그래서 Hate Love Beat 헤럽비?
뭘 알아
오! 대박이다.
확실한 건 없어. 그딴 바라지 마. 지금 이 순간을 즐겨봐.
우와.
Rainy day 내가 다 맞아줄게. We can race together. Never back it up.
노래 너무 좋다.
Race together. Never back it up.
누구세요? 아, 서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노래구나. 아, 그러니까 비킴님 노래 왜 이렇게 잘했어요? 누구세요? 비킴님 노래 못하잖아. 왜 이렇게 잘하죠?
네가 뭘 알아 너에 대해서. 확실한 건 없어. 그딴 거 바라지 마. 지금 이 순간을 즐겨봐. Don't worry about a rainy day. 내가 다 맞아줄게. We can race together. Never back it up. We can race together.
<laughs>
Never back it up.
아, 티격태격하니까 더 맛있네. 원래 이런 게 또 맛이거든요. 뭔지 알아요? 원래 이렇게 티격태격 싸우고 네가 싫니 내가 싫니 내가 더 싫니 네가 더 싫니 하다가 정들고 사랑에 싹 트고 하는 거예요.
떠나보낸 시간이 문득 그리워질 때 항상 함께였던 걸 알게 돼.
헉!
We can get it together.
<laughs>
Never, never back it up. We can get Togethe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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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can get it together. Never back it up. We can get it together.
커플룩도 맞춰 입었어? 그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살짝 웹툰 같은 것도 보면은 항상 이제 저런, 아 근데 주로 저런 사이잖아? 그러면 그거야. 서브 남주야. 메인 남주는, 그러니까 여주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잖아? 그러면 그 여주가 좋아하는 남자는 완전 다정하고 이제 좀 그 꽃미남 스타일. 어? 어? 그래 혜지야 왜? 이런 스타일인데 이제 비킴님 같은 저런 이제 티격태격한 그런 스타일이면 서브 남주예요. 그래서 오히려 저렇게 싸우다가 남자가 여자한테 정이 든다? 그러면은 이제 아 치인트 <laughs> 맞아. 치인트 딱 치인트 느낌. 이제 정이 들어버려. 정이 들고 뒤늦게서야 내 마음을 깨닫는 거지. 아 사실 나는 얘를 좋아했구나. 하지만 여주는 자기를 좋아하지 않아요. 메인 남주를 좋아해요. 메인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서브 남주는 마음이 타들어갑니다. 근데 딱 그런 스토리. 딱 그려져. 딱 그려져. 절대로 메인이 될 순 없어. 아니면은 이제 이 둘의 스토리는 그건 거지. 살짝 그 소꿉친구 스타일. 옛날부터 이제 완전 어렸을 때부터 엄마끼리 친구여가지고 서로 완전 소꿉친구로 자란 거예요. 그래서 크면 클수록 이제 막 티격태격됐고 네가 싫고 내가 싫니 이러다가 갑자기 고등학생이 되는 순간 여자애가 너무 예뻐 보여. <laughs> 작가님이세요? <laughs> 아니요? 네이버 웹툰 쿠키 1년에 500개씩은 무조건 구워보는 경험자입니다. <laughs> 이제 갑자기 고등학생 때부터 어느 순간부터 얘가 예뻐 보여. 헉, 얘가 이렇게 예뻤나? <laughs> 그때부터 남자애가 좀 이렇게 좀 그래. 원래는 막 이제 에잇 이러면서 <laughs> 이제 목에 이렇게 야 엄마 잘 지냈어? 이러면은 남자애가 원래 아 하지 말라고 이랬어야 되는데 아 하지 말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막 반응이 달라져. 그 순간부터 여자애가 어? 얘가 왜 이러지? 이러는. <laughs> 아 웹툰 한 편 다 봤다. 아 맛있네요. 아 이 <laughs> 수업 맛있는데요? 아 그래 원래 이 클리셰가 많이 쓰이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역시나 작곡가님이 이분이셔서 그런가? 진짜 노래가 너무 좋은데요?